이제 컴퓨터를 껐습니다. 오늘은 조금 두서없이 말씀을 드리면, 원래도 두서가 없지만 <laughs> 제가 요즘에 좀 일이 많아서 댓글에서도 피곤해 보인다는 그런 게 있더라고요. 좀 쉬긴 쉬어야 되는데 몸도 지금 많이 망가지고 좀 그럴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지금도 시간이 이제 11시 37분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제 퇴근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요즘에 어떤 걸 준비하고 있냐면, 이제 여름이니까 반바지 같은 것도 필요하다 생각해서 이렇게 반바지 원단도 이렇게 보고 있고, 물론 이미 생산 들어간 것도 있고 당연히. 그 다음에 요즘 릴렉스 셔츠를 많이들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좀 더 이쁜 거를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 해서 이렇게 해외에서 스트라이프 원단을 받아왔습니다. 스트라이프 원단이 국내에는 이쁜 건 대부분 다 쓰고 있어서 좀 특별한 걸 찾는 게 쉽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일본에서 이렇게 가져왔는데 당연히 비쌉니다. 그러면 이제 우드비에서 바라는 판매가가 있잖아요. 근데 그거를 제가 이제 맞출 수가 없을 것 같아서 고민이 좀 많아요. 이거를 과연 하는 게 맞는 것인지에 대한. 어쨌든 저는 이제 집에 갈까 하고. 그리고 맞다. 한 가지 말씀드리면, 제가 저번에 벨트 리뷰할 때도 그렇고 이쪽에서 리뷰할 때 이 선인장 조심하라는 말들이 좀 있었거든요. 이거 조화입니다. <laughs> 그래서 하나도 안 아파요. 그렇습니다. 어쨌든 저는 이제 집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생일 선물로 열대어 베타를 받았습니다. 근데 솔직하게는, 정말 솔직하게 별로 좋지 않았습니다. 왜냐면 제가 이런 물고기나 새는 별로 키우고 싶지 않거든요. 근데 웃긴 게 제가 요즘 퇴근하고 집에 오면 얘부터 찾습니다. 야, 커크야, 자? 뭐해? 이렇게 말이죠. 오늘은 여유 있는 실루엣에 깔끔하게 all black으로 코디를 해봤습니다. 첫 번째로 상의와 벨트는 스틸바이핸드의 하프 슬리브 니트와 braided 벨트입니다. 우선 니트는 면실크 혼방으로 은은한 광택이 있고 니트 짜임도 우리가 아는 피케티와 비슷해서 매력적인데요. 소매 기장이 긴 게 특징으로 루즈한 실루엣을 더욱 부각시켜줘서 편안한 느낌을 줍니다. Braided 벨트는 말랑말랑하고 매트한 소가죽으로 이름처럼 트위스트 디테일이 참 이쁩니다. 특히 사각 금장 버클이 무난한 코디도 멋지게 살려주는 포인트가 되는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스틸바이핸드는 입으면 입을수록 좋은 브랜드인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바지는 홀리선의 타입 라이터 팬츠입니다. 2년 전에 구입해서 여름마다 정말 잘 입고 있는 바지인데요. 바스락거리는 독특한 질감으로 홀리선의 대표 여름 아이템입니다. 가볍고 얇아서 시원하고 two tuck이 들어간 여유있는 실루엣으로 편하게 입기 좋습니다. 게다가 발수성도 좋고 구김도 적어서 관리도 용이한데요. 지금도 꾸준히 출시하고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찾아보세요. 마지막으로 신발은 히어로즈 오브 히스토리의 lace-up flat shoes입니다. 양가죽으로 매끄럽고 부드러운 질감으로 처음부터 착용감이 훌륭하고 뒷굽도 잘 접혀서 뮬처럼 활용도 가능합니다. 무엇보다 nine hole로 유니크하게 생긴 디자인이 눈에 띌 수밖에 없는 제품이라고 생각을 해요. 적당히 입어도 이 신발만 신으면 마법처럼 매력적인 무드를 자아내는 것 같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히어로즈 오브 히스토리 한번 방문해보세요. 이 화로가 저번 주에 처음 나왔었던 것 같은데 제가 구입한 이유가 있습니다. 최근에 성시경의 먹을 텐데 유튜브를 좀 자주 보는데 경리단길 고깃집에서 어떤 기업의 회장 같은 분이 오셔서 혼자 고기를 드시더래요. 딱 고기를 한 점 굽고 한 점에 소주 한 잔 이렇게 먹었다고 하는데 그게 굉장히 감명 깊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혼자 고기를 먹고 싶은데 혼술하러 고깃집을 갈 수는 없으니까 그 정도 용기는 없고, 그래서 혼자서 이렇게 화로를 구워서 먹고 있는데 진짜 좋은 것 같습니다. 정말 나를 위해서 온전한 휴식을 취하는 그런 기분이에요. 제가 요즘 바쁘다 보니까 크게 계획을 하고 휴식을 취할 수가 없는데 밥 먹는 작은 시간만이라도 뭔가 하루 고생했다 보답하는 기분으로 이렇게 먹는 게 진짜 괜찮은 것 같습니다. 물론 맛있기도 하고. 오늘은 반바지로 캐주얼하게 코디를 해봤습니다. 첫 번째로 니트는 스테디 에브리웨어의 코튼 니트 베스트입니다. 제가 작년 여름에 월간 킹타쿠에서 소개했던 제품으로 요즘 시기에 입기 정말 좋습니다. 어깨가 드랍 숄더로 길게 떨어지는 게 포인트로 레이어드로 훌륭한데 셔츠보다는 티셔츠와 함께 매치해서 캐주얼하게 입는 게 더 이쁜 것 같습니다. 여름엔 코디가 한정적이라 옷 입는 재미가 없잖아요. 면 니트 베스트는 비교적 덥지 않으니 한번 고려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바지는 엔지니어드 가먼츠의 퍼티그 쇼츠입니다. 사실 엔가는 예전부터 사야지 사야지 하고 여태 망설이고 있었는데 원단이 인디고 데님이라 이번에 처음으로 지갑을 열었습니다. 기본 퍼티그 팬츠 디자인에 전면 포켓 옆에 지퍼로 된 포켓이 추가로 있는 게 참 독특합니다.
여유 있는 실루엣에 기장감도 길어서 캐주얼하게 입기에 안성맞춤인데요. 지금 막 센스에서 세일을 하고 있더라고요. 관심 있으신 분은 가서 득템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신발은 반스 애너하임 어센틱입니다. 개인적으로 반스는 여름에 좀 더 강세인 브랜드라 생각하는데요. 여름과 잘 어울리는 캔버스 원단에 발목이 시원하게 보이는 무난한 디자인, 특히 반바지와 매치했을 때 궁합이 예술입니다. 그리고 반스를 여태 쭉 신으면서 느낀 건 반바지엔 볼트보다 애너하임이 더 이쁜 것 같아요. 높게 올라온 midsole에 블랙 라인이 밋밋함에 포인트를 줘서 여름엔 더 괜찮은 것 같습니다. 다들 여름 신발 고민 중이시라면 캔버스화 한번 찾아보세요.